수박은 수분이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대표적인 여름 과일로 수분 보충, 피부 건강, 다이어트, 심혈관 건강 등에 도움을 줍니다. 달콤하고 시원한 맛 덕분에 생과일, 주스, 디저트 등 다양한 방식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수박의 건강 효능은 첫째, 수분 보충과 갈증 해소로 수분 함량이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체내 수분 유지와 탈수 예방에 유리하며 여름철 더위로 인한 수분 손실을 보충해줍니다. 둘째, 심혈관 건강과 혈압 조절로 리코펜이 혈관을 건강하게 하고 항산화 작용을 하며 칼륨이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을 유지시켜줍니다. 셋째, 운동 후 피로 회복으로 시트룰린이 혈류를 개선하고 근육 피로를 해소하며 칼륨이 전해질 균형을 유지하고 근육 경련을 예방합니다. 넷째, 피부 건강과 노화 방지로 비타민씨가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여 피부 탄력을 유지하고 리코펜과 베타카로틴이 항산화 작용을 하며 피부를 보호합니다. 다섯째, 다이어트와 체중 관리로 저칼로리와 높은 수분 함량으로 포만감을 제공하고 이뇨 작용을 도와 체내 불필요한 노폐물을 배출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세상 티비였습니다.